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제가 지금 Azure 포탈과 함께 딱 왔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요, 지금 Azure 포탈에서 제가 무료 서비스라는 거를 보통 시작을 이제 하고자 합니다. 이 무료 서비스라고 나와 있는데 혹시 이 부분을 부터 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Azure에서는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새로 회원을 가입하시게 되면요, 일 년 동안 여러 가지를 무료로 쓸 수 있는 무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이 무료 서비스에서 여러분들이 들어가 보시면요, 정말 많은 부분이 평가판 계정을 통한 십이 개월 무료 서비스에서 있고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그래서 잘 활용하신다면요, 클라우드 컴퓨팅에서 이것저것 새로 배우실 때 여러 가지를 비용 걱정 없이 쓰실 수가 있어요. 다만 여기 보시면요, 예를 들면 리눅스 가상머신에서 칠백오십 시간, 약 한 달 정도의 비원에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을 잘 들어가 보시면요, 실제 사양이 가상 씨피유 한 개에 램이 일 기가밖에 안 됩니다. 밖에 안 된다고 해서 기본적인 거 실행 불가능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자바로 앱을 돌리던지 Python으로 돌리던지 해서 기본적인 부분, 많은 부분을 하는데 거의 큰 문제가 없었고요. 다만 제가 봤을 때 자바로 해서 뭔가 자연어 처리를 할 때 뭔가 연산이 많이 돌아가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좀 버벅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기-, 기본적으로 클라우드 쓰시면서 뭐 리눅스를 살펴본다든지 윈도우를 살펴본다든지 아니면 기본적인 여러 가지 하실 때는요, 이 무료 서비스 쓰셔도 전혀 손색이 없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인공지능 에이아이 정말 화두가 되고 있고요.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라는 부분을 모든 부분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를 다 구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기능은요, 클라우드에서 또 이미 구현되어 있는 것을 잘 가져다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제 이 영상에서는요, 이 여러 가지 중에서 자, 거의 다 왔는데요. 텍스트 분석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텍스트 분석이라는 무료 서비스를 써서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는지를 이제 간단하게 Python으로 해서 쭉 실행을 해보면서 정말 잘 되는지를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무료 서비스만으로 이 텍스트 분석을 월별 오천 번까지 할 수 있다는 부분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걸 하시기 위해서는요, 우선 이 텍스트 분석 서비스에 대해서 뭔가 먼저 잘 아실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이 Text Analytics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한글 사이트에 이 텍스트 분석해서 Text Analytics 영어로 하죠. 이 마이크로소프트 Azure에서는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에 대해서는요, 생각보다 많은 부분이 이 cognitive 서비스, 한글로 이야기하면 인지 서비스가 될 수 있는데요. 이 cognitive 서비스를 통해서 우리의 사람의 어떤 오감을 기준으로, 즉 시각화된 부분, 아니면은 듣고 뭐 읽고 말하고 쓰는 부분에 대한 관련된 부분에 대한 여러 가지 인공지능의 기능이 있어요. 그 중에서 Text Analytics 같은 경우는요, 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더 이해할 수 있는 자연어 처리에 대한 부분이 기능이 추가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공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엔엘피가 Natural Language Processing이라고 하는 자연어 처리와 관련된 부분이고요. 구체적으로 제공하는 기능은 우선은 언어가 영어인지 한글인지 아니면 중국어인지 일본어인지 언어에 대한 구분에 대한 부분도 기본적인 인사이트도 제공하고요. 그리고 감정 분석, 뭐 감정이 뭐 좋은 예, 이 문장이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예, 뭐 어떤 신문 기사라든가 그런 텍스트가 있을 때요. 감정이 sentimental이 괜찮은지 그렇지 않은지 뭐 우울한지 그런 부분이라든가 관련된 수많은 기능들이 있어요. 하지만 뭐 제가 이거를 자세하게 설명한다기보다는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쓰실 수 있는지 중심으로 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하고자 하는데요. 사실 뭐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를 영상으로 이야기하고 있지만요, 보다 자세한 기능은 여기에 제가 유알엘이 있는 Microsoft Learn이라는 곳에서요, 이 언어 서비스를 통해서 텍스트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예, 소개도 뭐 어떤 전체적인 내용도 나와 있고요. 뭐 형태소라든가 여러 가지 내용에서 어떤 텍스트 분석 기법이라든가 실제로 어떤 것을 시작할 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그래서 이런 자세한 내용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시간 되실 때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오늘은 그냥 쉽게 여기 연습 텍스트 분석 나와 있는 이 부분을 그대로 따라할 겁니다. 그대로 따라할 거고요. 이 부분에서 다만 일부에 약간 갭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요. 제가 이 따라하는 부분을 하나하나를 보여드리면서 실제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따라하는 부분을 실제 어떻게 하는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요. 제가 이렇게 창을 하나를 더 열어놓고서 이제 왼쪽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고서 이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만 굳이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요. 우선은 최대한 우선 그냥 해보고자 합니다. 자, 하는 방법은요. 여기 텍스트 분석에서 만들기를 클릭해요. 그래서 무료 서비스 가신 다음에 아니면은 무료 서비스 가는 방법은요. 여기 처음에 안 나오시는 분, 분들은요. 여기에서 무료 서비스 치시면요. 이렇게 무료 서비스가 나와요. 혹시 이렇게 안 나오시는 분들은요. Azure 설정에서 여기 보시면 언어 지역에서 한국어로 바꿔주시고요. 영어로, 영어로 쓰신다 하는 분은요. Free Services라고 해서 치시면요. 무료 서비스가 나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만 저는 한글로 설정했기 때문에 지금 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무료 서비스 선택하신 다음에 지금 텍스트 분석을 밑으로 쭉 내려가서 찾으셔서 요거를 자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리소스 만들고요. 리소스 만들 때 제 기본 구독에서 리소스 그룹 새로 만들기에서요. 뭐 Text Analytics 데모 뭐 그런 식으로 해서 resource group을 편하게 이름을, resource group은요 생성한 resource를 논리적으로 묶는 기능이고요. 나중에 지울 때 여러 가지가 어디 있는지 살펴보지 않고 해당 resource group만 딱 지우면은 알아서 모든 resource가 삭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름 뭐 지금 보면은 뭐 이제 뭐 이안 text analytics 뭐 테스트 데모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좀 길게 적어 볼게요. 아, 이름을 왜 길게 적냐면요, 다른 것과 겹치지만 않으면 돼요. 그래서 테스트 같은 경우 하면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안 돼요. 왜냐면은 이 이름이 딴 데서 어딘가 사용 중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이름이 겹치지 않게만 여러분들이 잘 하시면요, 크게 이슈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과 같이 됐고요. 가격 무료 버전 삼십 일 한 달 기준으로 오천 번까지 API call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문제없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 검토 만들기 한 다음에 보면 유효성이 실패가 됐는데 왜 실패가 됐는지 한번 볼게요. 왜 실패가 됐냐면요, 여기 기본 사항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요, 여러분들이 에이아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는요, 에이아이는 우선은 이 서비스가 여전히 미리 보기 형태이기 때문에 동의하시는 얘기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 에이아이를 계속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잘 쓰셨으면 좋겠어요. 아, 에이아이를 통해서 아, 뭔가 해킹을 해야지, 아니면 뭔가 사회에 부정적인 걸 미치, 영향을 미쳐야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만큼 여러분의 책임감도 따른다라는 부분에서 예, 해당 부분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있으니까요. 관련 관심 있으신 분은 참고하시고, 그래서 이 부분을 승인하시고서 검토하고 만들기를 하시면요, 문제가 없이 잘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유효성 검사 통과했고요. 만들기를 눌러서 이제 해당 Text Analytics라는 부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다리시면은 이렇게 쭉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뭐 만들어지면은 이 만들어진 resource 가지고 바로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아까 설명했던 Microsoft Learn을 통해서 이렇게 만드시는 동안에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여기 나와 있듯이 예, resource 만들기고요. 가격 계층 에스 제로라고 나와 있는데 그냥 무료 버전 쓰시면 되고요. 그, 자, 그 만든 것까지 했습니다. 파, 파, 예, 이렇게 배포가 잘 완료되면요, 그 다음에 키 및 endpoint를 보고서 Cloud Shell이라고 해서 바로 이렇게 명령 프롬프트 쓰실 수 있는 거를 바로 Azure Cloud 위에서 해서 결과로 이제 사용할 거예요. 자, 배포가 어느 정도 빨리 되면 좋겠는데 아직도 안 되고 있네요. 곧 되기를 희망하면서 예, 이렇게 딱 얘기하면은 거의 어느 정도 갑자기 되는데 여전히 배포가 진행 중이고요. 잠시 기다리시면은 배포가 다 된 다음에 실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Microsoft Learn에 있는 내용을 조금 더 설명하고자 합니다. 여기 예제에서는요, 근데 다만 PowerShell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PowerShell도 여러분들이 이제 윈도우 기반에서 최근에는 오-, 이제 파이, PowerShell Core라고 해서요, 리눅스라든가 맥오에스에서도 사용 가능한 shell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쓰실 수 있는데요. 요 예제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어떻게 좀 더 뒤에서 쉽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도 하고자 합니다.
자, 예, 그 사이에 드디어 배포가 완료됐고요. 그래서 resource로 이동하시면요, 해당 resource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여기서 검색하실 때 보통은 이제 그래서 뭐 텍스트, 예, 텍스트 뭐 Cognitive Service 나오실 수도 있고요. 이 부분은 지금 여기는 어, 예, Cognitive Service 나오진 않고요. 여러분들 아니면 어떤 resource 이름으로 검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게 뭐 한글 영어가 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저도 검색이 좀 가끔 헷갈리기도 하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이렇게 나중에 다시 찾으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생성하신 여러분들이 여기 메뉴에서 resource group을 통해서 resource group에서 클릭해서 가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이제 결과를 확인했고요. 자, 여기서 자, 이거는 이따가 Python을 실행할 때 쓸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키 관리, 즉 키 및 endpoint를 가시면요. 해당 예, 이 이제 요 내용을 실행하기 위한 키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 지금 일종의 어떤 plugin을 써서 endpoint가 보이지 않게 했는데요. 이따가 잠깐 보이게 할 겁니다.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실행하시기 위해서는요. 여기 나온 연습 및 텍스트 분석에서 이제 여기 있는 샘플 코드 실행할 건데요. 요걸 하시기 위해서는요. 여기에서 요 오른쪽 예, 가운데 위에 여러분들 입장에서 화면이 제가 좀, 좀 키워서 그런데요. 약간 오른쪽 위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Cloud Shell을 실행하고요. 이 Cloud Shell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 다시 좀 작게 바꿀게요. 자, 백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좀 맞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 여기 지금 PowerShell로 잘 실행이 됐는데 어떤 분들은 여기 지금 Microsoft Learn에 나온 대로요. 처음 실행하실 때 처음 실행하시는 분은 storage 만들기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요. 자, 기본으로 Bash냐 PowerShell을 선택하는데 저같이 파, Bash로 만약에 나오게 되면요. 약간 이렇게 검은 화면이 나오고 이렇게 달러로 나오게 돼요. 근데 지금 이제 여기 엠에스 Learn에 나와 있는 내용을 기준으로 처음에 할 텐데요. PowerShell을 기준으로 처음에 하게 되면요. 다음과 같이 PowerShell 내용이 나오게 되고 그 결과로 해서 잠시 기다리면은 이제 PowerShell에서 우리가 윈도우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은 프롬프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바로 이제 git clone을 하셔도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 사전에 또 테스트를 위해서 이미 만들었기 때문에 mkdir 뭐 십이 같은 걸로 해서 십이로 이동하고서 여기서 git clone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요 디렉토리 이름이 그대로 만들어지거든요. 물론 다른 방법도 있지만요. Git clone, 예, 실수 두 번 썼네요. 앞에 딱 가서 git clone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엠에스 Learn에 있는 거 그대로 붙였어요. 그래서 AI Fundamental이라고 하는 요 과정 중에서 에이아이 구백이라고 하는 요 폴더를 만들어서 이제 기본적인 clone을 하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clone을 했고 결과로 보게 되면요. 지금 에, 에이아이 구백이라는 폴더가 생성이 됐고 씨디 에이아이 구백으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어찌됐든 내용을 clone해 왔고요. 여기 보시면요. 코드라는 편집기, Azure 이 Cloud Shell에 기본으로 내장된 편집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편집기 여실 수 있고요. 그러면은 에이아이 구백이라는 데 가서 구백이라는 데 가서요. 여러분들이 쭉 내용을 보시다 보면요. Analyze Text라고 하는 요 PowerShell 스크립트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께 제가 뭐 PowerShell의 뭐 구조가 어떻고 그런 걸 설명하고 싶진 않고요. 다만 여기 나와 있는 API 키에 대해서요. 제가 여기 일이나 이나 상관없습니다. 두 개의 키가 있는 거기 때문에 상관없고요. 첫 번째 걸 카피하고서 첫 번째 걸 카피해서 제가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하고요. 자, 위치 지역이 아닌 endpoint라고 나와 있는 요 부분을 제가 클립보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면요. 다음과 같이 endpoint 키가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만 하시면요. 요렇게만 하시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요 X가 바로 밑에 있는 요 부분을 통해서 저장 누르시고 요 누르셔서 편집기 닫기 라고 하시고서 cd ai, 자, 조금 이상하게 나오면요. CLS enter 또는 clear enter 치세요. clear enter 또는 CLS enter 하면은 딱 지워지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구백이라는 데 가서 여기 나와 있듯이 이제 내용을 쭉 실행하면 되는데요. 실행하면 되는데, 자, 점 슬래시 점 슬래시 analyze text에서 하시게 되면요. 요 PowerShell 스크립트가 실행이 돼요. 그래서 요 PowerShell 스크립트를 실행하는데 아니면은 점 슬래시 한 다음에요. n 이렇게 어느 정도 치다가 탭 문자를 하시면요. 자동 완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실행을 하실 때, 자, 리뷰 일 점 텍스트라고 하게 되면요. 리뷰 일 점 텍스트라고 하면요. 요 리뷰에서 뭔가 영어가 나오고 하는데요. 요 내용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요. 아까 git clone을 했던 git clone을 했던 요 GitHub에 가면요. 요 GitHub에 가면요. 자, 제가 한번 가볼게요. 요 GitHub 저장소, 아, 제가 앞에 A를 실수 뺐네요. 에이치티티피에서 들어가게 되면요. 여기에서 지금 실제 analyze text 실제 소스를 한번 봐볼게요. 여기 보시면요. 실제 요 저장소에 여기 있는 디렉토리에 예, 그러니까 메인의 데이터의 텍스트 리뷰죠. 그래서 여기 메인의 데이터에 텍스트에 텍스트에 reviews에서 reviews에서 여기에 리뷰 점 일 점 티엑스티라든가 이렇게 샘플 텍스트가 그대로 있는 겁니다.
요 부분을 그대로 활용하시면 좋겠는데, 다만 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번역을 할 때 이 해당 문구가 같이 번역이 돼서 이 Microsoft Learn에 들어갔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자, 내용이 자, 한글로 나와 있는데 실제로 영어 문서를 가지고 분석을 한 거기 때문에 결과가 영어 문서고 이렇게 이렇게 뭐 positive, neutral, negative가 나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느 정도 자, 텍스트 분석이 어, 쉽게 좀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지금 PowerShell로 했고 그럼 Python으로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고 보실 수도 있겠고요. 그 전에 제가 여기 유알엘을 하나 사전에 지금 제가 띄워놨는데요. 요 URL 같은 경우는요, 지금 East 유에스에서 아까 자원을 생성하실 때 East 유에스 생성했거든요. 거기에서 있는 내용을 가지고서 바로바로 쉽게 테스트를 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여기 보시면 위치 지역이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립보드 복사해서요, 붙여넣기 전에 예, 예, 위치 지역 붙여넣기 전에 위치 지역은 붙여넣지 않아도 되고요. 정확하게는 요 이름 IAN Text Analytics Test Demo라는 부분을 리소스를 붙여넣고요. 자, 모델 버전 이런 거 하지 않고 실제 API 키 여기 나와 있는 요 키 값이다 라고 해서 요 값을 붙여넣고요. 여기 document에 일종의 예제가 나와 있는데요. 일종의 예제가 나와 있는데 요 부분이 제이슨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만 하고 영어 문서에 대해서 뭐 예, country hint도 안 줘도 됩니다. 이 여기서 텍스트에 대해서요. 아까 GitHub에 있던 요 리뷰 예를 들어서 일 점 티엑스티라는 요 내용을 제가 raw로 하면은 전체 내용을 볼 수 있고 요 내용을 카피한 다음에 여기다 한번 붙여놔 볼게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예, 붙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하나의 문장 완성됐죠. 그 다음에 한번 에이피아이를 call 해보면요. REST 에이피아이를 call 해보면은 결과가 이백 해서 잘 나왔고요. 결과가 다음과 같이 영어 문서고 구십구 퍼센트 정확도로 지금은 제가 어떤 에이피아이를 실행했냐? Detect Language를 실행했기 때문에 영어 문서가 잘 나온 걸 볼 수 있고요. 자, 이게 아닌, 자, 지금은 요청을 한 거고, 자, Guten Morgen, Guten Morgen. 제가 독일어가 잘 하도 오래돼서 기억이 나진 않지만요. 독일어 나온 거 볼 수 있고요. 자, 한글도 됩니다. 그래서 걔가 아닌 예를 들면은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뭔가 한글 처리에 대한 문제로 해서 잘 입력이 네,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반갑습니다 해서 제가 오케이 하면요.
당연히 한국어가 Korean이라고 잘 나오는 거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독일어건 이런 뭐 다른 나라의 언어도요, 쉽게 파악이 돼서 어떤 단어인지 이제 에이아이를 통해서 파악하는 부분이고요. 자, 그런데 우리가 예, 언어 detect 하려고 지금 이 text analytics 쓰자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Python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보려고 하는데요. 그걸 하기 위해서 제가 여기에 있는 우선 텍스트를 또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지금 쭉 설명을 드렸고요. 실제로 자, 제가 여기 지금 Azure의 가상 머신 하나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요 IP 주소로 해서 실제로 터미널에서 제가 접속을 하겠습니다. 자, 역시 이것도 무료 서비스에 해당하는 예, 뭐 가상 머신은 아니고요. 이거는 어, 예, 무료 서비스 맞습니다. 무료 서비스 제가 생성한 거 맞고요. 예, 일 기가바이트의 메모리임에도 기본적인 거 실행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과 같이 해서 가상 머신 접속을 했고요. 여기에서 제가 한번 어떤 식으로 요 텍스트 분석이라는 걸 요걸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쉬운 걸로 한번 예제를 통해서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걸로 할 거냐면요. 여기 지금 URL 바로 나온 Azure 에스디케이 for Python에서 여기 지금 보시는 샘플이 있고요. 요 샘플에서 지금 sample analyze에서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하나를 제가 선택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여기서 한번 제가 sample analyze sentiment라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내용을 가지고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 이거를 어떻게 실행하는지에 대한 사실 자세한 내용은요, 여기에 readme 점 엠디에서 밑부분에 나오는데요. 자, 정말 다양한 내용들이 있고 요걸 실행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요거 부분만 필요하다고 돼 있어요. 정말 그런지 한번 지금 테스트 통해서 한번 잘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ntimental Analysis라는 요 예제를 가지고 살 거고요. 제가 raw에서 소스 내용을 가지고 오면은 다음과 같은 내용이 쭉 나와 있어요. 요 내용을 그대로 붙여, 예, 붙여 놓은 다음에요. 제가 cat 한 다음에 뭐 sentiment 점 피와이에서 요 내용을 그대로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브이아이에서 sentiment 하면은 요 내용이 그대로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아까 여기 있는 GitHub에 나와 있는 매뉴얼 내용으로 봤을 때는요. 요것만 하면 된대요. pip install에서 요것만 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밑에 같은 경우는 Azure Active Directory를 쓸 때는 그게 필요한데, 근데 저 같은 경우 문제가 이제 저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 이제 가상 환경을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Python 쓰리 마이너스 m venv에서 이제 뭐 sen 뭐 이제 텍스트 뭐 Azure Analyze 뭐 이렇게 가상환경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가상환경, 가상환경을 만든 다음에 소스에서 text Azure해서 예, bin에 activate에서 저 같은 경우는 가상환경이 들어간 다음에 pip install에서 이렇게 설치하는 걸 좀 좋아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다음과 같이 하면요. 이제 관련된 어떤 pip freeze 하면은 실제로 갖고 왔던 어떤 이제 이제 그 설치된 어떤 라이브러리 목록을 쭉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걸 통해서 이제 Azure의 Text Analytics 에이피아이에 호출하는 걸 좀 쉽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제가 잠깐 아까 보여드렸듯이 여러분들이 직접 Python에서 request라는 걸 통해서 호출하는 것도 이론적으로 당연히 가능합니다. 하지만은 좀 더 쉽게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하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 내용에서 보시면요. 자, 첫째 이걸 바꾸고 그 다음에 샘플 파일을 갖고 와서 실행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 샘플 파일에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요. 딴 거보다 두 가지만 설정하시면 돼요. 첫 번째, Azure Language Endpoint, 두 번째, Azure Language Key. 그게 어떤 식으로 설정되어 있는지 여기 보시면요. 오에스에서 환경 변수에서 내용을 가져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즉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Azure Language Endpoint에 대해서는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제 리눅스 shell 기준으로는요. 뭐 export에서 요 값에 대해서 endpoint 값을 붙여주시면 되는데 어떤 값을 붙이냐? Azure 아까 화면에서 endpoint 있는 요 값을 카피한 다음에 요 값을 붙여넣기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export, 아까 두 번째 키가 뭐였죠? 여기 들어가서 문서에서 들어가게 되면 Azure Language Key네요. Azure Language Key에 대해서 역시 Azure 클라우드에서 포털에서 여기 있는 키에 대해서 제가 복사하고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할 게 뭐냐? Python 그래서 아까 소스 이름이 sample analyze 샘플 있죠. Sample analyze 이게 아닌 제가 아까 파일 내용이, 자, 파일 이름을 제가 뭘로 했죠? 파일 이름을 제가 sentiment 점 py 했습니다. 그래서 Python sentiment 점 피와이에서 실행을 하게 되면요. 자, 지금 여러 가지 막 뭐가 나오는데 자, 내용이 좀 복잡하게 나올 수도 있지만요. document text가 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positive하다라고 나오고 뭔가 결과가 잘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얘기는요. 제가 이제 sentiment 점 피와이에서 description에서 조금 더 키울게요. 자, 여러 가지 잘 나온 부분에서요. 요 프린트에서 지금 샘플 문장이 나와 있는 부분에서 있고 Text Analytics에서 documents가 있는데요. 요 documents를 제가 이제 잠시 주석 처리를 하고서요. 이렇게 주석 처리를 하고 여기 있는 부분을 제가 이렇게 하고 이 부분에다가요, 아까 내용에서 리뷰 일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이 Microsoft Learn에서 아까 예제에서 보시면요, 이렇게 리뷰 사 점 티엑스티라고 있죠. 자, 뭔가 좀 부정적인 단어 같아요. 객실 작고 시끄럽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문장을 넣고서요, 나머지 내용을 동일하게 한 상태에서 자, 프린트로 나와 있고 한데요. 한번 예, 요게 잘 동작하는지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요, 문서 텍스트는 이런데 좀 neutral하대요. neutral하대요. 좀 중립적이고 긍정적인 아니라고 하죠. 그래서 뭐 이런, 이런 부분에서 예, 여러 가지 내용이 잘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뭐 document 텍스트가 이만큼 되어 있는데 이게 neutral하고 이제 아니면은 이제 positive news에 대해서 이거는 자, 뭐, 예, 이런 부분에서야 뭐 positive에서 positive와 이건 출력만 한 것 뿐이니까요. 뭐 이런 부분이 있고, 아니면은 뭐 다른 예제에서 지금은 neutral 했는데, 자, 예를 들면은 첫 번째 리뷰 일, 리뷰 일은 한글이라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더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문장이 neutral 되어 있는데 제가 숫자라는 거 그렇게 지금 출력은 한 게 아니라서요. 역시 이렇게 하고 붙여넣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주석 처리를 하면 되겠죠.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역시 neutral 나오는데요. 뭐 제가 한글로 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요, 어떻게 영어라든가 한글이라든가 다양한 부분을 이 Azure Text Analy-, Analytics를 통해서요, 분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저야 지금 간단하게 여기는 예제로 해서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sentimental이라는 걸 실행하긴 했지만요, 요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예제에서요, 좀 다양한 어떤 복잡한 분석도 가능해요. 어떤 액션이라든가 recognize에서 뭐 피아이아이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라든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여러분들이 텍스트 분석을 통해서 좀 도움을 얻으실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요. 이런 에이피아이를 잘 활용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여기 지금 Microsoft Learn에 나온 것처럼 예, 본 의도에 맞게 텍스트 분석을 어떤 식 언어 서비스 이용해서 텍스트 분석을 잘해서 자연어 처리에 조금 더, 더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재밌게 해보셨으면 하고요. 이상 Azure에서 이 Text Analytics, 이 언어 서비스, cognitive 서비스 중에 하나 있는 거를요, 어떤 식으로 Python을 통해서 쭉 여러분들이 실행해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무료 서비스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